아파트 화재 시 엘리베이터를 타고 대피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안전하다.
X.
X! 정답입니다. 갇히거나 연기가 유입되면 위험하기 때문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집안에 연기가 가득 차 있다면 낮은 자세로 이동하는 것이 좋다.
네, O. 연기가 위로 가서 아래로 있어요.
오, 맞아요. 아파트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곧바로 현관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야 한다.
어, 아니요. 밖에 불이 있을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문을 열기 전 문 손잡이가 뜨거운지 동시에 문틈으로 연기가 오는지 확인을 하고 나갈지 말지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잘 아세요?
초등학교 때 안전교육 열심히 들었습니다.
화재 시 연기가 실내로 유입되는 것을 막기 위해 문틈을 막을 때 사용하는 것은?
젖은 수건,
어머, 정답입니다. <laughs> 화재를 발견한 사람이 수동으로 조작하여 화재 발생 사실과 위치를 알려주는 설비는?
화재 경보기, 비상벨.
틀렸습니다. 발신기라고 합니다. 그거를. 감사합니다.